여기 노란 색깔 여기 하고 <laughs> 여기 흰 색깔.
헬로키티.
어, 놀래라.
캐리, 캐리건 맞나요?
어?
어, 어, 초록색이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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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흰색, 흰색이 안.
언니 언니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서린이가, 서린이 흰색이 낫고.
흰, 흰색이 안 주세요.
어, 이거, 내가 볼 때는 이거, 잠깐만. 팀장님, 이거 평생 갈 수 있어. 아니, 팀장님, 이거 평생, 평생 갈 수 있거든요?
캡처할 준비하세요.
어때요? 어떡해, 어떡해.
캡처할 준비. 아싸.
아니, 평생 가겠는데. 아, 나는 깜짝 놀랐어. 나는 캐리건 분장이라길래.
아, 이게 제 생각에 이건 캐리건이 아니고요. 그냥 어, 진짜 무서워서 거울을 못 보겠어요.
근데 이, 이 더듬이까지 표현했어요.
그죠?
참고로 캐리건은 사라 캐리건 아니고 젤라가 캐리건 아니고 감염된 캐리건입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고! 아! 아, 우리 감염된 캐- 아니,
<laughs>
아, 우리 캐리건.
눈 어딨어요?
야, 눈 봐, 진짜 신기해.
눈, 눈 어딨어요?
이건 사라 캐리건이 아니라 서린 캐리건.
여러분, 저 얼굴 아시죠? 그거 감안하고 봐주세요.
<laughs>
저 이미 오늘 얼굴 났고요.
이거 디테일까지 이거.
아,
더듬이에요.
요, 요, 이렇게 두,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건 대박이다.
와, 이거.
와.
이건 대박이다.
<laughs>
아니요, 언니 귀여워요, 나름.
아, 나도 너무 웃겨가지고 그냥 해탈했어.
음.
나름 귀여워요.
정말? 정말?
깜짝이야.
아, 너무 가까, 가까이 가면은 꿈에 나올 수 있거든.
어.
아, 어때요?
되게 귀여워요.
저 눈 예뻐요?
예뻐. 음, 예뻐.
많이 예뻐요?
음.
마, 많이.
같이, 같이 다니고 싶지 않을 만큼 예뻐. 어, 너무 예뻐서 같이 다닐 수가 없어. <laughs> 아,
분정.
우리 입덕송 한번 부를까요?
입덕성이 있어?
네.
우리 모두 다 함께 입덕해. 우리 모두 다 함께 입덕해. 우리 모두 다 함께 립법을 입덕해요. 우리 모두 다 함께 립법을 입덕!
<laughs> 마, 약간 가까이서 보면은 아바타 느낌도 있어.
어! 어, 맞아요.
아바타의 그 투르크 마토 막 그런, 그런 거 있잖아. <laughs> 아무튼, 어, 근데 잠깐만, 이거 이 상태로 뭐 먹방을 이 상태로 이어가는 거야?
해, 해야죠.
어, 괜찮겠어?
네.
네.
<laughs> 그럼 여러분, 저희가 이제 음, 그 먹방을 또 하나 이어갈 거예요.
이미 넣었다니까 날.
그래서 너무 표정 너무 강렬, 강렬하게 짓고 있는 거야.
네. 저,
언니 웃어보세요.
아, 저 지금
의선
나 아까랑 표정 똑같이. 나 지금 무섭게 하는 거 아니야? 무섭게 하면 진짜.
어, 어, 근데 어, 느낌 있어, 느낌 있어.
그 사랑스러운 표정 하면은 애교, 애교, 애교.
어. <laughs> 그래서 먹방 준비도 좀 같이 진행을 할게요.
아, 진짜 대박이다.
음.
뭐?
이 포즈.
이거?
와, 진짜 귀여워.
레디 팝스 이미 막 지나간 니끄럽.
이미 막 지나간. 네, 립 립버블 성인
이렇게
저한테 건치민이라고 해주셨어요.
맞으니까.
다 징그럽다고 하는데.
맞아요. 언니 건치예요.
건치가 뭐야?
이,
<clears throat>
건치야?
이가, 어, 이가 고르고 예쁜 거.
아, 네, 저 교정 안 했어요.
<laughs> 저거를
와, 언니 이거 약간 저희 집에 있는 슈렉팩이랑
슈렉.
어?
색깔 똑같은 것 같아요.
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 얼굴?
응?
오늘은 운장이가 걸그룹 식단을 먹어보는 걸그룹 먹방, 걸그룹 먹방을 준비했습니다.
아시죠? 샐러드는 소스 없이 먹어야 합니다.
빵.
피클 없이 먹어야 돼요.
어?
소스 없어요.
피클이랑 소스 없이 먹는
네.
네.
여러분, 제가 샐러드와 제 얼굴의 차이점을 찾지 못하실 거예요.
음식도 있어?
왜냐면 제가 지금 캐리건이잖아요. <clears throat> 제가 칼날 여왕이에요.
<laughs>
제가 오늘, 제가 오늘 <laughs> 네, 칼날 여왕입니다.
네.
아, 눈을 감겨서 안 보여요.
귀여워. 야, 너 내 옆에 앉아라.
그래.
내가 그거 해줄게. 그거 해줄게.
여기 앉아. 뭐?
더빙 해줄게.
그래.
내가 할게.
이거를 그러면은
포로리는 내가 할 거야.
안 보여.
야, 너 눈 뜨면 어떻게 돼? 눈 떠봐.
모르겠어요. 눈 잘 안 보여.
자, 해줘.
시작.
포로리는 내일 나한테 까만 돌멩이를 줄 거야. 더블이한테는 땅강아지를 줄 거야.
시끄러워 빨리.
그러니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귀엽다. 눈 떠주세요. 아, 눈 위에 눈 뜨구나.
야, 너가 해, 너가 해야지. 다시. <clears throat> 포로리는 내일 나한테 까만 돌멩이를 줄 거야.
말해요, 언니.
<laughs>
어, 네. 야,
<laughs>
어!
너가 이나야, 너가 저렇게.
똑같아.
아, 이렇게.
똑같아, 똑같아.
One, two, three.
<laughs>
아! 캡처하세요, 캡처하세요, 캡처하세요.
어떡해. 둘, 셋, 차각. 둘, 셋, 차각. 둘, 셋, 차각. 둘, 셋, 차각. 비슷하다.
아, 이걸 떠올리네. 마스크를 다 떠올리네. 아, 아, 어쨌든 오늘 재밌게 방송했습니다. 스타 재밌게 했고. 어, 소감 한마디씩 드, 들어볼까, 그러면?
네.
음, 그럼 일단 이나부터 차례대로.
네. 아, 정말 엄청 많이 배워갔어요. 태우는 것, 수송도 그렇고, 미친 저그.
음. 저글링 뽑는 거.
<laughs> 네.
대박이다.
저는 어, 일단 분장을 해서요. 굉장히 재밌었고요.
<laughs>
정말 재밌어 보인다.
그리고 어, 제가 다음에는 이나를 꺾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아, 그래도 제가 저랑 헤아가 맨 처음에 선생님한테 배웠는데 저희가 이렇게 지면 좀 그렇죠.
음.
그죠?
그래, 다음번엔 이겨야지.
좀 그렇죠.
자존심 회복해야지.
당연하죠. 다음 보노보노 씨, 눈 감고 말해주실래요?
번호번 씨.
저는요.
저는요.
그렇게 말해야 되는 거예요?
응, 응.
저는요.
저는요.
저는요. 어, 어, 제가 이
삐삐!
<laughs>
제가 비록 오늘 꼴등, 꼴등은 아니지. 꼴등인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치, 꼴등인지 모르는.
얼굴로만 보면 내가 꼴등이잖아. 아니야?
<laughs> 맞아, 맞아.
내가 꼴등인데 거의?
비록 졌지만 그래도 헤아를 이길 수 있을 그 타, 뭐지? 타이밍?
음.
아니, 가, 가능성이 보였어요. 그쵸?
보이긴 했지만 그 가능성이 실현되진 않았어요.
<laughs> 아, 너무, 너무 팩트 날리는 거 아니야?
아, 보였다는, 보였다는 게 중요하잖아. 내가 조만간은, 조만간 너, 널 먼저 없애고, 그 다음에 언니를 없애고, 이나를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삼, 세 번째인가요?
꿈은 크게.
은비야, 실현 가능한 걸 얘기해.
응.
<laughs>
실현 가능한 걸 얘기해 줄래?
너무해.
자, 다음.
딴딴!
오늘 저한테 뚜까 맞으신 분들 수고하셨고요.
누가
제 주먹이
아, 막.
맞았습니다.
안 되겠다.
<laughs> 제 주먹이 조금 아프긴 한데 음, 그렇게 뭐 질질 짤 정도로 아프진 않으니까요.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어머! 저 해야 죽입니다. <laughs> 저 해야 때릴 겁니다.
<laughs> 다음에, 다음에 그럼 둘이, 둘이 일, 일바따로 붙는 걸로 해야겠다.
네네네. 네.
<laughs> 음, 아, 이거 두 개 꽂으면 사슴 같은데?
<laughs> 해야 때립니다.
네, 거의 사슴의 맹사수.
어. <laughs>
어, 네. 다.
음, 아무튼, 아, 나도 오늘 너무 재밌게 봤어. 진짜 지난번에는 또 둘이서 했는데, 오늘은 넷이서 해가지고, 뭔가 또 풍성해졌어. 사실, 걸그룹에 둘러싸인 운장이 이거 상상도 못했는데, 아, 오늘 <laughs>
대가족.
와!
둘러싸여버렸고, 어, 오늘 저희 방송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혹시 뭐 마지막 할 말 있으세요?
어, 저희 흑운장님 정말 좋으신 분인 것 같아요.
최고의 선생님.
네.
그거랑 하나 더 덧붙여서 우리 해퓨터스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분들 그래도 아직 백 명 넘게 보고 계시는데, 이백 명 보고 계시는데, 우리 해퓨터스 즐겨찾기, 좋아요, 추천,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해주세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
다음에 그래야 제 얼굴 보실 수 있어요. <laughs> 지금 방금 들어오신 분들은 제 얼굴이 이 얼굴인 줄 아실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구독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laughs> 다른 의미예요.
와, 왕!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그 혹시 인사하는 그런 것도 있어?
네!
어.
어.
지금까지 해주세요.
네. 둘, 셋. 지금까지 버블 리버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안녕.
감사합니다.